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9월 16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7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솔로몬이 자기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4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15이요 또 창틀이 세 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50규빗이요 너비가 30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10규빗 되는 돌과 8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안녕하세요. 9월 16일 토요일입니다. 말씀으로 맞는 주말이 복되고 열매 가득한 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마치고 왕궁 건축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성전 건축 기사가 완전히 마무리된 것은 아닙니다. 열왕기 저자는 7장에서 왕궁 건축을 기록한 다음 다시 8장부터 성전 기물의 제작 과정을 상세히 다룹니다.
이것은 저자가 솔로몬의 왕궁이 성전의 일부로 건축되었음을 보여주기 위해 의도적으로 넣은 장치입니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주신 설계도를 따랐지만 왕궁 건축을 위해서는 자신의 지혜와 부를 총동원한 듯 보입니다. 그 결과 왕궁은 모두 5개의 건물로 구성된 복합단지로 성전에 비해 월등히 큰 규모로 건축되었습니다. 좋게 해석하면 큰 규모의 왕궁은 성전의 일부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영광과 번영을 상징했습니다. 그러나 마냥 좋게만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1절에 13년이라는 왕궁 건축 기간 기록과 12절에 하나님의 성전과 같은 재료와 방법으로 왕궁이 건축되었다는 기록은 열왕기 저자의 은밀한 고발장 같습니다. 마치 성전과 같은 재료, 같은 방법으로 건축되었음에도 건축 기간이 거의 2배에 이를 정도라면 왕궁을 성전의 일부라고 할 수 있을까? 오히려 성전을 왕궁의 일부로 봐야 하지 않을까라고 묻는 것 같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할 때 드러내지 못했던 자신의 지혜와 부를 왕궁 건축을 통해 풀어낸 것이고 이는 과시욕의 발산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심각한 것은 솔로몬이 성전의 일부인 왕궁에 바로의 딸을 위한 집을 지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방 여인과의 결혼을 금하셨고 이방 나라와 정치적 동맹을 맺는 것도 금하셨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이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솔로몬이 바로의 딸과 결혼한 것을 나라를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이해한다 해도 성전의 일부인 왕궁에 우상숭배의 상징인 바로의 딸을 드렸다는 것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이 시점에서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따라 우상을 숭배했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우상 숭배에 근접해 가고 있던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왕궁 건축 기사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신 약속의 성취라는 좋은 면과 바른 길에서 조금씩 벗어나기 시작한 솔로몬의 부정적인 모습을 동시에 보여주며 상당한 긴장감을 유발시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긴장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자신과 결혼한 이방 여인들을 따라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께 약속을 받았고 그 약속이 성취되는 것까지 경험한 솔로몬이었지만 결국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이 사실은 매 순간 끊임없이 하나님께 신뢰를 드리는 것이 참 신앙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9번 하나님을 신뢰해도 단 한 번 내 마음대로 행동한 것이 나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삶은 매 순간 하나님께 신뢰를 드리는 삶이어야 하고 우리가 이런 삶을 살기로 결단할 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은총을 누리며 살아갈 때에 교만해지지 않게 하시고 매 순간 하나님께 신뢰를 드리는 삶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